잠언 17장 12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차라리 새끼 빼앗긴 앙곰을 만날지언정 미련한 일을 행하는 미련한 자를 만나지 말 것이니라. 누구든지 악으로 선을 갚으면 악이 그 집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다투는 시작은 둑에서 물이 새는 것 같은즉 싸움이 일어나기 전에 시비를 그칠 것이라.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인을 악하다 하는 이 두 사람은 다 야훼께 미움을 받느니라. 미련한 자는 무지하거늘 손에 값을 가지고 지혜를 사려 함은 어찌민고. 친구는 사랑이 끊어지지 아니하고 형제는 위급한 때를 위하여 낳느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으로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미련한 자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모두 지혜로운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의 차이점은 죄를 짓느냐 짓지 않느냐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간은 다 연약한 존재이므로 누구나 다 죄를 짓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죄를 지었을 때 빨리 그 죄를 깨닫고 회개하는 자와 그렇지 않은 자의 차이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그 베드로와 가롯 유다의 차이를 볼 수 있습니다. 베드로는 학식이 짧고 또 어부 일을 하였습니다. 또 그런 그가 주님을 부인하는 죄를 범하였을 때 그는 마음의 가책을 받고 통곡하며 회개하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잘못에 민감하게 반응할 줄 아는 지혜로운 자였습니다. 그러나 가롯 유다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결국 주님을 팔았고 그로 말미암아 영원한 패망의 길로 가고 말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죄를 깨닫지 못한 미련한 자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미련한 자가 아니라 지혜로운 자가 돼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죄에 대해서 민감하게 우리가 반응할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에게 자극을 가하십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죄를 지면 우리는 마음이 불편합니다. 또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죄를 깨닫게 됩니다. 또는 또 사람을 통해서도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때마다 빨리 즉시 죄를 깨닫고 회개하는 그러한 지혜로운 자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러면 12절 말씀을 다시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차라리 새끼 빼앗긴 앙곰을 만날지언정 미련한 일을 행하는 미련한 자를 만나지 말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미련한 자와 동행하는 것을 경계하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모든 동물도 사람과 마찬가지로 모성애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곰의 모성애는 그 어느 동물보다도 그 모성애가 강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처럼 모성애가 강한 곰 중에서도 새끼 곰을 빼앗긴 그 암곰을 만났다면 어떨까요? 그냥 우리가 평범한 곰을 만나도 굉장히 무섭죠. 곰이 등치가 크고 무서운데 새끼 곰을 잃은 그러한 곰을 만난다면 아마 더 위험할 것입니다. 그런데 본문에서는 그 새끼 곰을 잃은 그 앙곰보다도 그것을 만나는 것보다 더 위험한 일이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미련한 자를 만나는 것이라고 지금 본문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미련한 자와 동행하며 그와 어떤 일을 함께 한다는 것. 그러니까 미련한, 여기서 만난다는 것은 그저 우연히 만난다는 것, 마주치는 것뿐만 아니라 그 미련한 자 동행하고 그와 함께 또 어떤 일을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이 미련한 자 동행하는 것이 또 일을 함께 한다는 것이 매우 위험하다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미련한 자의 특징을 살펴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미련한 자는 행실이 불량하고 또 지혜와 훈계를 멸시합니다. 그리고 악한 일을 낙으로 삼고 또 분노를 즉시 즉시 나타냅니다. 그리고 사람을 속이고 탐심이 강합니다. 그리고 다툼을 좋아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미련한 자의 결국은 어떻게 될까요? 성경은 이러한 미련한 자의 결국은 바로 패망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미련한 자와 동행하는 자 역시도 그 패망을 피할 수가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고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얻느니라 고 잠언 13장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미련한 자와 동행하면 해를 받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영혼까지 함께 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은 새끼를 잃은 앙곰을 만나는 것보다 미련한 자를 만나는 것이 더 위험한 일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미련한 자와 함께 어떤 일을 도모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는 그런 지혜로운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미련한 자는 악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미련한 자를 멀리하고 지혜로운 자와 동행해야 하겠습니다. 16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16절 말씀. 미련한 자는 무지하거늘 손에 값을 가지고 지혜를 사려 함은 어찌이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다시 한번 해석을 하면은 미련한 자는 무지하거늘 인간적인 방법으로 지혜를 사려 하는 것이 어찌 된 일이냐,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는 미련한 자가 아무리 인간적인 방법으로 노력하고 지혜를 얻으려고 해도 지혜를 얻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미련한 자가 지혜를 살 수 없음이 단지 그가 무지해서 지혜를 알아보지 못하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지혜란 우리가 사람의 손의 값으로 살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지혜는 어떠한 인간적인 노력이나 수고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혜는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입니다. 이 참 지혜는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얻을 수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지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clears throat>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는 <clears throat> 참 지혜는 어떤 사람이 얻을 수 있을까요? 우리가 참 지혜를 얻기 위해서는 잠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지혜를 얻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주님 앞에 정말 진실한 마음으로 나와서 예배드리는 자, 그런 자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이 미련한 자라는 것은 세상적인 지혜와 세상적인 그 지식이 부족한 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미련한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가 바로 미련한 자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알지 못하고 경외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그 구원에 이르는 그 놀라운 참 지혜를 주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참 지혜를 선물로 주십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야훼를 경외하는 자가 지혜의 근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야훼를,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우리가 지혜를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인간적인 노력과 방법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정말 주님의 그 놀라운 지혜를 얻기 위해서는 우리 인간적인 그러한 방법, 생각을 다 내려놓아야 됩니다. 그리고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만 경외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참 지혜를 얻는 유일하고 확실한 방법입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17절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친구는 사랑이 끊어지지 아니하고 형제는 위급한 때를 위하여 낳느니라. 그래서 여기서 친구란 사랑이 끊어지지 않는 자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진실한 친구란 어떤 상황에서도 사랑이 끊어지지 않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사랑이 끊어지지 않는 친구를 갖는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라는 것이죠. 친구란 서로 좋아하고 사랑하지만 친구 역시 우리가 믿고 의지할 대상은 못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아무리 친한 친구라도 현실적으로 그게 불가능하죠. 내가 필요할 때마다 또는 내가 어떤 어려움을 당할 때마다 만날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각자 생활이 다르고 힘들 때마다 우리가 위로받을 수 있는 그러한 상황과 처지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렇게 사랑이 끊이지 않는 친구를 얻는다는 것은 현실적으로나 상황적으로나 어려운 일이에요. 어쩌면 우리는 진정한 친구를 한 사람도 가지지 못한 채 살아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이 끊이지 않는 친구를 한 사람이라도 얻을 수 있다면 그 사람은 참 행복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진정한 친구를 가진 행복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사랑하시되 변함없이 영원토록 사랑하는 친구를 우리는 가졌습니다. 누구이시죠? 그 친구가? 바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원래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죄인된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낮고 낮은 이 땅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부르시고 친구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에서 더 큰 사랑이 없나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따라서 친구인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자기의 목숨을 버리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바로 우리의 진정한 친구가 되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우리가 이 세상에서 진실된 친구가 한 명도 없다 할지라도 우리는 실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또 세상 친구들이 우리를 실망시킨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낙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참 친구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아멘.